야, 야.
Yes, 간만에 놀러 예.
아, 헤르마스 필수인데.
처음부터 사는 건 멍청한 짓이 아닐까, 악어?
지금 못 사, 이 멍청아. 열 개밖에 없어.
그러네.
야, 배고픔 나라, 배고픔 나라.
아니 흰머리 멍청이라니 말씀이 지나치.
배고픔 짝짝 간다.
그러네. 내가 아무리 멍청하다지만 멍청하다고 하면 내 가슴이 아파.
아.
운영자님!
그래 나 멍청이야. 고마워.
신님! 신님!
엔피씨 마을이다!
어, 엔피씨 마을이다!
엔피씨 마을이다! 바로 앞에 엔피씨 마을이다!
엔피씨 마을?
야, 뭐야? 뭔 소리야? 왜 엔피씨 마을이 있다고?
지들끼리 지야, 야, 지들끼리 다 제작자 적당히 해라.
야, 너 제작자라고. 야, 제작자라고 지 적당히 해라.
너네들도 다 같이 먼저 들어왔었거든.
야, 이 제작자들아.
너네, 너네 얻으면 안 되지. 맞아.
제작자가 쟤냐?
나랑 팀할 사람 찾는다.
제작자가 쟤냐?
형님 저 찾으셨나요?
알고 있었잖아 이 새끼야.
그래 그래, 너 너구라 그래 우리 팀할까?
야, 좀 여유롭게 주변 삼층도 둘러보고 하려고 했는데 이 어? 이 이
치사하다.
알았어, 난 조금 나, 난 양심 있게 난 조금만 캤어.
뭐 조금만 캐.
갑자기
널 캐했어 내가.
꽁돈
피브이피 되면 안 되나요?
안 돼요.
해주게.
운영자님, 저 여기다 성 만들래요.
거기다가 성을 만든다고?
방금 말했어. 잠깐만.
썼는데?
나모연 충청금?
저 저 여기다가 여기다가 입구 세워주세요.
난, 난, 난 이걸 캐.
진짜 해 진짜 해. 남아이런 중청금.
할 건데?
야, 나, 어? 야, 나, 나도 진짜 여기다가 할까?
<laughs> 우리 이웃 주민 내는 거예요? 여기 여기.
아 여기다 지금 설치하면 못 해요 근데 잠깐만.
여기다가 입구 해주세요.
가능해?
야, 야, 야.
나가 나가
야, 슈프림.
야신님?
야, 슈프림 따라와.
해.
오예. 한층 앞섰어.
이만 원 정도 본 거 같은데 이만 원?
저기요 님들 저 꽁돈 삼백 생겼어요.
왜?
네더앱에 열 개 다 팔았거든요? 야, 이걸 어디다 써야 될지.
야, 쟤, 야, 내가 내가 예언 하나 할게. 쟤 멸망해.
아, 이거 어디다 쓰지?
돈 좀 빌립시다.
아,
우리 개척자들에게 지금
멍청이가 입에 뱄어 비제이하고.
어 이거
멍충이.
이런.
어, 나, 나, 오!
야, 야, 이쪽, 이쪽.
여기 어디요, 여기 어디요?
여기 여기 어디 있는지 알 것 같다.
야, 야, 주황, 주황아, 우리는
안돼!
내가 먹겠다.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 얘가 먹겠다. 냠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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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랑 같이 오류 찾을 사람.
오류요?
예.
됐다, 나, 나 왕국 세웠어, 나 왕국 세웠어.
잠깐만, 야 그럼 궁금한 게 바다에다가 지어도 돼?
아, 실수, 실수.
바다에다가?
잠깐, 잠깐만요, 여러분들 지, 신님 있나요? 질문이 있습니다, 제가.
어떤 거죠?
이거 좌표 제한 없습니까? 저 저번에 제가 전생에 에?
제한돼 있습니다. 좌표는 제한돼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 신님 신님 저한테 와보세요. 여기 저 지켜줘요.
아, 생각해봤을 때 너무
같이 하자, 같이 하자.
어,
아니 근데 신호기는 두 개 붙여서 안 지어져.
나!
일단 우리
안 붙이면 되지 중녀가.
일단 지역이 좀 좋은 데로 가야 돼.
나 왕국 세웠어. <clears throat> 아, 어떡하지? 아씨, 가오를 부리느라 집 앞에다가 중앙상점 앞에다가 나, 서버렸는데.
이리로 빨리 와요, 빨리 빨리 빨리. 어디 있어요? 카놀라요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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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여기요.
어씨, 흙하고 똑같이 생겨서 안 보이잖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댓글이 되게 이래가지고요.
음, 오케이 오케이. 이리로 와요. 이거 나무 몇 개 캤어요?
여덟 개요.
여덟 개요? 그러면은 그거를 만들어서 돌 좀 캐요. 돌, 돌. 저희 농사해야 돼요. 농사.
농사부터 하시게요?
예. 농사가 답인 것 같지 않아요?
아니요, 초반엔 광물이 가장 답인 것 같은데.
아닙니다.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은 이길 수 있습니다. 농사를 해야지! 어? 지금 내가 이렇게 흙, 너 손에 흙 묻혀도 되겠어요? 빨라 이거 앞길을, 앞길을 좀 해달라고요. 탄탄대로.
<laughs> 네, 알겠습니다.
어, 저기 뭐지? 월드가 생성 안 됐나? 아, 그러네. 아, 벌써 해 저문다. 해 저문 빨랑 집 들어가서 하죠. 농사하죠, 농사.
네.
물도 캐야 되는데. 물 캐려면 또 그거 해야 되고. 철까지만 캘까요, 철?
딱 철까지만 캐죠.
알았어요. 아, 진짜. 어떻게 저희, 저희 나라 오늘 삘이 좋습니까?
아니요, 전혀 안 좋아요.
왜 안 좋아요, 갑자기?
아니.
아! 망했어! 망했어! 아이씨!
아니, 왜요?
어떻게 할 거예요, 이거? 조합대 두 개잖아요!
아, 나무는 어디든지 있어요. 괜찮아요.
알았어요. 몰라요. 조개 껍질 묶어
그녀 마주 앉아.
물가를 마주대고. 그러니까 저희 나라 왜 삘이 안 좋은데요?
아니, 초반부터 내 도발하시는 것부터.
아, 그러면은 어떻게 외교를 어느 나라랑 외교했으면 좋겠어요?
어... 네? 저는 되게 그 검은 반점을 가지고 계시는 분한테 약간 좀 아부를 좀 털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부를 털었으면 좋겠다.
네.
언제까지 아부를 떨면서 살 거예요? <laughs> 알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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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할게요. 그러면은 음,
네.
아니야. 일단 돈이 많아야 돼. 일단 이번 회차는 좀 까불면서 하죠. 까불까불 하죠.
그래, 그래도 될까요?
어디, 어디가 셀지 모르니까.
아, 아직 초반이니까 전혀 모르고 있죠.
그렇지. 우리나라가 셀 수도 있는 거고. 그치? 그쵸?
그쵸, 그쵸, 그쵸.
맞죠? 우리나라가 셀 수 있는 거고. 우리나라 근데 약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요, 저희 나라는 무조건 강해야 돼요.
<laughs> 알았어요. 아, 아무것도 없는겨. 오, 바, 나이스! 뭐야, 누가 때렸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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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Skeleton skeleton skeleton. 어쭈 쳤어 쳤어.
예, 철 있는데요?
철 따위 캐지 않아요. 철은 사치일 뿐.
아, 제가 캐겠습니다.
<laughs> 녹여놓으십시오. 아이씨 나 아파요. 나 뜨가 때려요.
기다리세요.
죽여주세요 저거. 아 맞아, 채팅 마음대로 치셔도 돼요. 거리 채팅이에요.
아.
어디 갔어? 하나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주변에 아무도 없으면은 채팅을 칠 때 주변에 아무도 없다 나와요. 지금 우리 이거 뼈가루 많이 모아놔야 돼요.
아, 농사하기 위해서요?
그렇죠. 농사를 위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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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돼 내꺼. 됐다. 어, 여기 철이 풍년이네. 아싸 호랑나비 하, 한 마리가 아싸 싸. 됐다. 어, 여기 꽤 큰 동굴인데요? 저 이 정도만 캐고 올라갈까요? 저희 농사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요, 더 캐야 돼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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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여긴 나 언제든 올 수 있잖아요.
그래도 다이아 정도 캐놓고 이제 obsidian 편하게 캘 수 있는 그런 다이아 정도 필요할 것 같아요.
나이스 나이스. 아 맞아, 그리고 돌을 캐야 돼요. 잠깐만.
아, 성벽 성벽 성벽. 그렇죠.
성벽을 하려면 돌 열 세트가 있어야 돼요. 아이씨 나 죽어 죽어. 어, 안 죽었다. 어, 나 봤습니까? 나무 곡괭이로 잡는 거?
<laughs> 오늘
네, 어, 엔더맨 따위는 나무 곡괭이로 톡톡톡톡톡.
네, 웃음까지 한데요?
누구 있다. 누구냐? 수직이다 수직이다. 가라 슈크림. 건방지 슈크림 따위.
동굴이 여기가 끝인가 봐요.
너무 슬프네요. 저쪽 다른 동굴로 가봐요. 어, 여기 철 철 철 철.
어?
철 철 철.
철이 철 철 철.
저는 따라따라따따따. 자, 그럼 적, 작, 작전을 제가 세운 게, 그러니까는 엔, 네더의 별을 만약에 다음 회차에 세운다고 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하나는 가까이 있고 나라 하나는 나라랑 나라 사이에 그 성이랑 성 사이 이동할 수 있잖아요. 하나는 중앙상점이랑 가까이 있고 하나는 주, 중앙상점이랑 멀리 있는 거죠.
네.
오케이?
아, 이제 하나는 되게 텔레포트 하면서 이제 그런 거.
수인 여기서 죽었다. 수인 여기서 죽었다. 템, 템 먹자, 템 먹자.
어디 있어?
괜찮네.
저기 아닐까요?
어디 어디 어디요?
이쪽 거미 있는데.
좋아
멋사님 그런 거 쓰시면 안 되죠. 이런 거, 초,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어. 어, 나 교환? 이 근처에 있을 텐데 수인님. 수인님의 사체가. 제 빨랑 가서 어떻게 첫 번째 저 편의점을 먹을까요? 아니면 다음 편의점을 노릴까요?
좀 더 자원을 구하고 다음 편의점 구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당근을 구하는 건요. 아, 맞다. 그 저희 집에 들어오려면은 비밀번호를 쳐야 돼요.
네. 네?
비밀번호 쳐야 돼요. 비밀번호. 저희 집 들어오려면.
그런 것도 있어요?
네, 그 성문이 있거든요.
아,
성문에 비밀번호가 달려있는데 비밀번호가 오케이, 알- 알겠죠? 네, 모든 성문 비밀번호 통일하죠. 좀 바꿀까요? 좀 너무 쉬운 쉽나?
보면은 어 누구나 쉽게 해볼만하긴 한데.
그러면 한 좀 바꾸죠. 그러면 좀 나중에.
몇 자리까지 가능해요?
삼십이 자리까지요.
삼십이 자리까지 하는 사람은 없겠죠, 당연히.
그러면은 어! 어디서 죽었어? 어! 네더의 별.
<laughs> 잠시만.
띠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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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랑 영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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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줄 몰라요?
아니, 할 줄 알아요. 잠깐.
아이씨, 상당히 상당히 이거 한번 갔다 오자니까 나라에. 띠띠띠띠띠 어딘지 기억하시겠죠?
네, 기억하고 있습니다, 나.
조개 껍질 묶어.
네, 여기서 거기까지 가는 길을.
어우, 아, 아, 저 알아요, 저 알아요, 저 알아요.
설마 저 앞에 보이는 게.
네, 저희 성이에요.
<laughs> 잠시만.
왜요, 왜요, 왜요?
아, 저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왜요? 멋있잖아요. 됐다, 찾았다, 찾았다.
좌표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잠깐만요. 일단 먹고 템 먹고 바로 말씀해 드릴게요. 저희 집에 한번 들어갔다 와보세요. 내 템, 내 템, 내 템, 내 템. <gasps> 어, 그대로 있어. 뷰티풀.
아, 다행이야.
네더의 별이 없는데? 어? 어, 아름다워.
진짜요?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어디냐면요, 제가 위로 올라갈게요. 그 사바나 사바나 지형 찾았어요?
네. 네, 찾았어요.
거기서 나무 좀 캐져 있는 나뭇잎 보세요. 봤어요? 그거?
아니요, 안 보여요.
나무가 좀 캐져 있는데. 아, 제가 글로 올라갈게요, 그냥. 어차피. 아, 집에 한번 가죠, 그냥.
네, 집으로 가겠습니다, 먼저.
오케이, 알겠어요. 이쪽이구만. 아이고, 아주 빵빵 터지는구만.
근데 creeper가 상당히 좀 위험하긴 해요.
갑옷을 항상 입고 다녀야겠어.
네, 갑옷도 이제 저, 아까 만들어 보려고 시도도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안 됩니다. 상점에서 파, 판매되는 거는 절대 안 됩니다.
람보 람보 람보.
어, 와.
됐다. 됐다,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아, 농사용으로 하셨네요.
농사용 했어요, 농사용. 잘했죠?
네네네.
빨랑 제가 템 드릴게요. 저희 이거에서 철 녹인 다음에 아쉽게도 카놀라유님 템은 못 먹었지만 이거 빨랑 심죠? 이거 당근.
네, 네더의 별까지 저한테 주셔서.
어, 네더의 별, 네더의 별, 네더의 별 창고에 숨겨놔요, 숨겨놔요.
네, 알겠습니다.
들고 있는 것보다 괜찮으니까. 여기가 카놀라유님 자리예요. 저희가 이제 성을 여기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왜냐면은 성문을 지키면은 성 다 지킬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여기서 그냥 쳐다보고 있으면 돼요. 성문 이렇게. 이 성 입구 여기 뭐, 보이세요? 저희는 오래 갈 겁니다. 말도 안 됩니다. 여기서 여기서 점프 점프. 거기 말고 거기 말고 내려와서 앞으로
앞으로.
여기 여기 아니 아니 뒤로 여기 여기 여기.
뒤로 뒤로. 오오오.
여기서 이렇게 쳐다보면 돼요.
아, 올라가세요?
아니면은 예?
아, 저렇게 올라가세요?
예, 아니, 아니면은 이제 전쟁 시간부터 여기서 이제 얘를 죽여도 되죠. 이제 오는 사람들은
음.
저희가 세져가지고 무조건 세져서. 그러려면 돈이 필요해요.
<laughs>
빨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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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당근 심어서 당근.
우와, 네네네네네.
당근 당근 당근. 지금 한 시가 지금 급하단 말이에요.
네, 물이 없는데 괜찮을까요?
물이요?
나 철부터 먼저 구해야지.
어. 그 그 그 양동이 양동이 주면은 제가 물 떠올게요.
네.
어?
철...
여기 딱 오아시스가 있네.
<laughs> 오, 땅이 되게 좋게 구하.
헐, 뭐야 이거? 말도 안 돼. 일로 와, 나와봐요, 나와봐요, 나와봐요. 오아시스 있어 여기. 빨라 양동이 만들어서 퍼 퍼 퍼 퍼. 여기 양동이 만들었어요?
아니요, 지금 철을 굽고 있어요.
여기 여기 오아시스 바로 옆에 있네. 와, 이거 이렇게 해서 만드는 거예요. 오아시스로.
오, 오, 대장을 되게 잘 고르셨는데?
봐봐요, 잘 골랐다 했잖아요 제가.
네, 공격의 위험성이.
대신 방어도 어려운 만큼 공격도 어려 아니 어... 공격이 쉬워진 거죠.
땅을 파가지고 좀 다른 쪽으로 돌아서 가는 그런 루트를 만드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여기 땅은 안 파져요.
아.
그러니까는 저거 신호기 타고 다른 다른 성으로 갈 수 있잖아요.
네.
그 따, 다음 성을 멀리 만들어 놓으면 되죠.
네, 전 근데 석탄이 없어가지고 <laughs> 어떡해요.
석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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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릴게요.
이제 누가 이제 왔다 갔다 하는지 알 수 있는 거죠, 저희는 장점이. 그쵸?
그쵸. 지금 그래서 편의점 갈 수 있는 사람도 되게 빨리빨리 알 테고.
편의점도 빠바박박박빠바박박.
어?
왜요 왜요?
걔가 다 쓸 것 같아요.
잠시만요. 여기다 순잉왕이. 아니 뭐예요 순잉왕님.
똑똑 똑똑 계십니까?
가요 냄새나요.
뭐야? 왜 옆에 있어?
흥.
아니 여기 제가 이상한 사람이 아니고요.
뭐... 딱 봐도 수상해 보여요.
제가 아주 좋은 물건 하나 준비했습니다, 고객님. 어머 어머.
아, 뭔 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뭐, 무슨 물건인데 무슨 물건인데. 카놀라요님 칼, 칼 들고 있어요. 칼 있어요?
잠깐만. 카놀라요님, 카놀라요님 문 열어보세요. 나쁜 사람 아니에요.
알았어요. 왜요 왜요?
나쁜 사람인 것 같은데.
들어가도 돼요?
들어와봐요.
아, 그, 그, 그.
알았어요. 뭔 일인데요?
짜잔.
어쩌라고요? 버섯은 못, 못 팔아요. 버섯은 상품 가치가 없다고요.
아니 고객님 버섯 보세요. 이 예쁜 버섯.
아 카놀라요 그냥 일하, 일하고 있어요. 무, 무시해요 지금. 아 잡상해 아줌마 지금 여기서 장사 좀 안 된다고 지금.
아따 봐. 아,
나가요 빨랑. 안 나가? 안 나가? 경찰 불러!
아자 나 동맹 제의 하려고 했는데 동맹 동맹.
알았어. 동, 동맹이요?
어 이 버섯이 우리 우리 버섯 동맹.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러면은 카놀라니 이, 이런 이런 나라랑 잠깐만요.
빨간 버섯.
잠깐만 귓속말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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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런 이런 나라랑 이거 동맹.
봐봐, 나한테 나한테 봐봐. 나 이런 칼도 있고 이런 곡괭이도 있고 이런 가방도 있어.
오.
어때?
어? 돈 어디서 났어요?
내가 바로 편의점을 이용했지.
편의점에 못 팔았는데요?
편의점에 음반이랑 그리고 바로 그걸 팔았지.
뭐예요?
이름표. 이 이름표를 붙여 내 가슴에.
그래요? 그거 주면은 동맹이에요.
아,
다이아가 왜요? 동맹 안 할 거예요?
미안.
알았어요.
이거는 못 줘.
응.
버섯 줬잖아. 동맹해줘.
알았어요. 동맹 해드릴게요. 특별히.
에헤, 알겠어.
카놀라요님 다, 당근 더 없어요?
네, 지금 심어놓은 게 다예요.
아 우리 집 왜 이렇게 hot place요? 손님이 많아. 아 왜요? 아 진짜 말이야. 잡상인 한번 뭐야?
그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네, 잠시 들어와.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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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여기 여자 있습니까? 여자?
이분 여자예요.
아 땀내 나잖아. 문 열어줘. 문 열어줘.
당신은 못 나가.
나갈 거야.
여자예요.
열어줘 나갈 거야.
카놀라요님 암컷 암컷 곰이란 말이에요. 그쵸?
나는 곰 싫어. 문 열란 말이야.
카놀라요님 싫대요.
카놀라인 빨리 울어요. 울어요 카놀라인.
<laughs> 울어, 울어야 되는 부분인가요?
울어요.
혹시 아는 암컷 곰 있습니까?
저희요, 저, 저, 저 어때요?
근데 멋사님 어때요?
오케이, 가요.
잘 어울린다.
카놀라인이 저 카놀라인이 저희 그거 어디 있어요? 저희 상자 상자.
심는데 넣으셔가지고 <laughs> 좀 뭔가 석재 좀 그것도 이렇게 해가지고 좀 숨겨놓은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여기다가 대놓고 놔요. 대놓고 놔 돼요. 지금은 뭐 대놓고
등잔 밑이 좀 어두운 법이니까.
대놓고 놓고.
어디 있는지 알 것 같아.
여기다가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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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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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가루질해서 빨랑 많이 심어놓자.
이미 놨어요 뼈가루질을. 근데
끝이에요? 왜 뼈가루질 하고 심은 게 이거 다예요?
네.
이거밖에 안 된다고?
근데 그 당근은 그게 다예요.
헐, 어떡해.
야, 내가 편의점 이용해봤거든?
네, 꿀이에요?
아, 보통 여자가 아니야.
<laughs> 뭔 왜요 왜요?
아, 직접 가봐 나중에. 아, 참 몰라요 하면서 아무것도 모르는 척해.
그래요?
저기 내가 봤을 땐 시급이 센 것 같아.
음, 좀 그게 있나 보구나. 커리, 커리큘럼이. 그쵸?
그 멋사 왕이라고 부르면 됩니까 제가?
아니요, 멋사, 멋사와르 삼 세라고 불러주세요.
시민이 고생이겠구만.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카놀라이님 고생이에요?
아니에요. 전혀 고생이 아니죠.
카놀라인 저희 저희 광질이나 하러 광질이나 하러 가요.
피라미드 피라미드 야, 니네 집 앞에 피라미드 있어.
무시해요. 거짓말 치지 마요. 그럼 죽여버릴 거예요. 진짜 발견하면.
진짜 있던데요.
아! 말을 해야지! 어디 어디 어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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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죽고 난리 났구만. 어디 있는데요?
네, 내가 가져간다. 화염 화염 일 층 내가 가져갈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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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같이.